어린이날이네요. 아이들에게는 마음껏 뛰놀 수 있는 기다리던 특별한 하루죠. 놀이터도 좋고 놀이공원도 좋고 부모 입장에선 뭔가 더 해주고 싶은 날이기도 해요. 그런데요, 우리가 자주 가는 외부보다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는 공간이 바로 집일 수도 있습니다. 특히 베란다 같은 곳 말이에요. 실제로 일본에선 최근 삼십 년 동안 아홉 살 이하의 아이들이 베란다에서 추락해 숨진 사고가 백칠십 건이나 있었어요. 더 놀라운 건 그중 절반 이상이 부모가 집 안에 함께 있을 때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. 열려있던 창문, 방 한쪽에 있던 작은 의자 하나, 무심코 놓여있던 테이블이나 스툴, 그 평범한 조합이 아이들에겐 하나의 사다리가 됩니다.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그 구조가 단 몇 초 만에 사고로 이어졌던 거예요. 그리고요, 그 순간이 얼마나 조용하고 빨리 지나가는지 우린 늘 사고가 지나간 뒤에 알게 됩니다. 아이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고 조용하게 움직입니다. 우리가 주의를 잠깐 놓은 그 순간을 정확히 알아차려요. 어린이날, 우리가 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선물은 새 장난감이 아니라 무사한 하루일지도 모릅니다. 오늘만큼은 한 번 더 확인해 주세요. 창문은 닫혀 있는지, 베란다 근처에 위험한 물건은 없는지, 그 작은 습관 하나가 아이의 생명을 지켜줄 수 있어요. 이 한 줄이 당신의 생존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. 쇼크박스였습니다.